둘, 셋.
닦지 말고 씻으세요. 룰루 룰루 비데.
닦지.
안녕하세요. 더블케어 비데 상품 담당자 고경섭입니다.
안녕하세요. 개발 담당자인 임용균입니다.
닦지 말고 씻으세요. 룰루 룰루 비데. 유명했던 이 비데 광고 기억나시나요? 이번에 코웨이 룰루에서 신제품 비데가 출시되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제품의 키워드는 완벽한 위생에 초점을 맞춘 제품인데요. 이 제품의 이름은 바로바로 룰루 더블케어 비데입니다.
아무래도 비데가 화장실에서 자주 쓰고 또 온 가족이 함께 쓰는 제품인 만큼 위생도 중요하고 관리도 중요한 제품이죠. 이번 제품은 이러한 고객의 니즈에 맞춰 위생을 더블로 그리고 관리도 더블로 할 수 있게 기획된 제품입니다.
그럼 자세히 알아볼까요?
룰루! 위생도 더블, 관리도 더블이라 더블케어 비데인데요. 이번 제품에는 위생에 민감한 고객들의 마음을 담아서 사 단계 완벽 케어 시스템을 탑재했어요. 물이 지나가는 유로 전해수 케어, 우리 몸에 닿는 노즐 부분은 전해수로 한 번 케어. 이렇게 전해수와 버블로 유로부터 노즐, 도기까지 위생적으로 관리되도록 만들었어요.
이번에 출시된 룰루 더블케어 비데는 삼백육십 도 버블 회오리로 도기 안쪽까지 아주 말끔히 세척해서 도기 위생 걱정을 없앴습니다. 세척력이 두 배 증가했기 때문에 구석구석 두 배 더블로 깨끗해진 거죠.
물이 나오는 부분을 노즐이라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노즐을 찝찝해 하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풀 스테인리스 소재로 위생은 강화하고 기본 노즐, 여성 노즐, 이렇게 트윈 노즐 구조로 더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노즐은 길이가 다른데요. 여성 노즐의 경우 신체 구조에 따라 노즐을 좀 더 길게 설계했어요. 그래서 집에서 남편분, 아내분 분리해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노즐 위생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무래도 욕실에서 쓰다 보니 제품에 물이 묻는 경우가 많고 청소하기도 부담스럽긴 하죠. 그런데 이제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룰루 더블케어 비데는 원터치로 간편하게 분리도 가능하고 특히 본체는 아이피엑스 식스 등급, 이 리모컨은 아이피엑스 세븐 등급으로 자유롭게 물청소가 가능합니다.
네, 맞습니다. 현재 이 등급은 코웨이 비데 제품 중 최고 등급이에요. 아이피엑스 식스가 모든 방향에서 분사되는 높은 수압을 견딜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뿐만 아니라 더블케어 비데의 버블 카트리지는 쉽게 교체할 수 있도록 원터치로 설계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버튼을 눌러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코웨이만의 특화된 노즐 커버와 건조 커버도 오 초 안에 쉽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스스로 관리할 수 있어요.
아이오케어 앱에 해당 제품 등록만 하시면 제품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일자별로 비데를 사용한 시간부터 전해수, 버블 케어를 언제 했는지, 버블액은 얼마나 남았는지 등의 소모품 잔여량과 최근 교체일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스마트 진단 기능을 통해 제품에 이상이 있는지도 손쉽게 확인할 수 있어서 엄청 편리하게 작업 관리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버블 카트리지를 숨기고 옆면에 있던 조작부를 가로형 리모컨 타입으로 바꿨습니다. 예전 모델이나 타사 제품은 보통 버블 카트리지와 조작부가 옆면에 있어서 공간을 많이 차지했었는데요. 버블 세정제를 교체할 때 버블액이 넘치면서 새어나오는 여러 불편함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블케어 비데는 버블 카트리지를 숨긴 히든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 버블액이 바닥에 흐를 걱정도 덜고, 보시면 가로형 리모컨 타입의 조작부로 깔끔한 디자인의 차별성이 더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네, 윤규님, 룰루 비데를 잇는 이번 룰루 더블케어 비데를 개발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비데를 사용하는 고객의 입장에서 세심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으려고 정말 노력했습니다. 보시면서 또 직접 사용하시면서 하나하나 잘 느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더 완벽해져서 돌아온 룰루 더블케어 비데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이번 룰루 더블케어 비데를 다섯 글자로 표현해 주신다면?
음, 위생 끝판왕, 없는 게 없다, 모두의 비데.
<laughs> 안 웃으시길래. <laughs>